예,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요즘이 세무사들이 좀 바쁜 시기예요. 삼월 달에 법인세 신고가 있어가지고 몇 개 안 되는 법인인데 신고하는 게 참 여러모로 어렵습니다. 특히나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 것도 많은데 잘 이겨내시고 얼른 좀 사회가 안정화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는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합격하자마자 개업을 해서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막상 고민을 해보니까 개업해서 좋은 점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찍 개업해서 좋은 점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한 가지밖에 안 떠오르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개업해서 좋은 점은 다음 기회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고, 이번에는 일찍 개업해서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스물여덟 살에 개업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뭐 하나 잃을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활동하고 스트레스도 좀 덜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디서 근무를 했다든지 어떤 기업에 취직을 했다면은 그 월급이 생각나가지고 후회하기도 하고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아예 개업을 생각도 못할 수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결혼까지 했더라면은 그 고민은 거의 두 배 가까이 했을 것 같아요. 써야 될 돈은 정해져 있고 수입은 불안정하니까 내가 기존에 있던 소득을 포기하는 어떤 그런 기회비용과 실제 수익을 비교해보면 그 차이는 더 커지거든요. 평균 수입까지 가는 기간 동안에 버틸 수 있는 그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기간을 조금 홀가분한 상태에서 버텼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는 뇌도 먼저 만드는 게 낫더라, 뭐 이런 <laughs> 내용을 어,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뭐 추가적으로 아무리 다른 곳에서 경험을 쌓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간접 경험하고 직접 경험의 차이는 아주 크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뭐 돌고 돌아서 개업을 하는 게 세무사의 운명이라면은 빨리 겪는 게 낫지 않겠나. 그래서 어, 영상 두 편을 통해 가지고 일찍 개업한 거에 대한 후회되는 점과 좋은 점에 대한 얘기를 드렸는데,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어떠한 결정을 하든 간에 뭐 백 퍼센트 만족하는 결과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나비효과라는 영화를 좋아하는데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후회가 다 있더라고요, 보니까. 일찍 개업하는 걸 선택했는데 후회스러운 점이 있는 것처럼 또 다른 선택을 했더라도 또 다른 후회를 했을 것 같아요. 현재 주어진 상황이 제가 선택한 최선의 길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만족하면서 살려고 하는 편입니다. 여러분들도 후회하면서 인생을 뭐 낭비하는 것보다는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가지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